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네, 오늘 신축년 양력 시월 호랑이띠 운세 들고 왔어요. 네.
범띠들은 이제 내년에 내 해가 돌아와요, 임인년이. 그래서 이제 올 신축년에 조금 힘들었던 그런 부분들을 잘 마무리를 잘 하셔서 내년에 들어오는 운기를 확 잡으셔야 돼요. 그래서 스물네 세 무진생들은 내가 하고 있는 일에서 어떤 파장이 조금 이를, 이를 거예요. 그런데 그 파장 때문에 내가 이직을 결심하거나 다니던 회사를 그만두거나 이런 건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내년 초반까지도 쭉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공백 기간이 좀 길어져요. 그래서 일단 내가 다니고 있는 곳 이직 생각하지 마시고, 조금 좋은 조건이라 그래도 이직을 하지 마시고, 막상 가보면 그렇지 않으니까 움직이지 마시고 이동수가 들어왔더라도 그대로 쭉 밀고 나가셨다가 내가 이직을 하거나 움직일 일이 생기시면 그것도 내년에 하세요. 그래서 올해는 이동수가 들어와 있고 어떤 이직이나 내가 회사를 그만둘 계획을 잡고 계시면 힘들어도 시월, 십일월, 십이월 조금만 참으셨다가 내년에 움직이시는 걸로 좀 하셨으면 좋겠어. 어, 모든 재물이나 이런 거 금전운 같은 것도 내년에는 풀려요. 그렇기 때문에 하반기에는 조금 더디 간다 생각해도 조금만 참고 그렇게 가시면 괜찮고, 스물네 세 무진생들은 잘 넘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동은 내년에 하시면 좋다고 말씀드렸으니까 그거만 명심하시면 될 것 같고, 서른여섯 세 병인생들 굉장히 똑똑하고 영리하죠. 그래서 만인들하고 같이 있음에도 항상 두각을 나타내는 그런 분들이 많아요. 이 병인생들은 이 성향대로 내가 생각하고 또 계획했던 것들을 그대로 하반기는 쭉 밀고 나가세요. 계속 쭉 밀고 나가시는 건 그닥 그렇게 큰 성과를 보이지 않는다 하더라도 알게 모르게 그 자리에서 빛이 날 일이 분명하게 있으니까 그대로 하고자 하는 일들 계획했던 거는 그대로 쭉 밀고 나가시고, 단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을 조금 옥석을 조금 구분하셔서 쳐낼 사람들은 조금 쳐내고 내 곁에 둘 사람들은 조금 두는 그런 준비나 이런 마무리들을 조금 하셔야 돼요. 왜냐면 어, 조금 제가 하던 일 또 새로 계획한 일들을 밀고 나가세요라는 건 추진할 수 충분히 있는 이 힘이 있기 때문에 하는 거거든요. 그래야지만 내년에 내가 그걸 가지고 쭉 치고 나갈 수가 있는데 사람으로 인해서 조금 수덥수덥 끊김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믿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다시 한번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는 것처럼 다시 한번 조금 인간을 조금 옆에 있는 사람들을 어 뭐라 그러지, 검색을 다시 한번 해보세요. 이 사람을 내가 계속 끌고 가야 되는지 아니면 이쯤에서 놔야 되는지 옥석을 조금 가려서 구분을 조금 하시는 게 아무래도 앞으로 나가는 일에 조금 도움이 되실 거예요. 마흔여덟의 갑인생들은 금전운도 좋아요. 그동안에 했던 것들을 꾸준하게 계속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고 또 옆에 귀인이 드니까 운 자체가 발복을 해요. 갑인생들은 당연히 뭐 내년에 좋겠지만 내년에 사실은 어, 아홉 수가 되니까 운 자체는 조금 막힐 수는 있어요. 그런데 지금 이 운을 그대로 끌고 나가시려면 무조건 그냥 다 밀고 나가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만 그 여파로 그냥 나도 모르게 아홉 수의 그 나쁜 기운들도 같이 끌려서 앞으로 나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금전운 발복도 좋고 새로운 도전이나 아니면 어, 나, 나로 인해서 어떤 사람들이 문의를 하거나 어떤 것들을 도움을 청하는 일들이 생길 수 있어요. 그런 걸로도 내가, 내가 하는 일 말고도 같이 끌고 갈 일들이 있으니까 한 가지 일, 두 가지 일을 겹쳐서 갈 수 있다. 그러니까 일거리가 좀 늘어나는 형국이에요. 하반기까지 계속 그래서 시월 달은 너무 좋아요. 내년에 아홉 수가 들었으니까 조금 자중해야 될 게 뭐가 있냐면 어, 부부간에 조금 짜증 섞인 말투, 조금 말 안 해도 알잖아 뭐 이런 식보다는 조금 고생한다, 힘들다, 어디 아픈지도 안색도 좀 살피고 이래서 부부관계가 굉장히 소원해지면서 이렇게 좋은 운기로 끌고 가는데 어, 내궁에 이별이 좀 들 수도 있고 또 판란이 생기게 되면 내가 하는 일도 안 되게 돼요. 그러니까 어, 딱 한 가지 조심할 거는 부부궁에 조금 위태로운 수전이 있다 하니까 그 부분만 좀 신경 쓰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내 옆에 붙는 인연들도 정리를 해야 될 부분이 있으면 빨리 정리를 하셔서 어, 망신수까지 안 가게 좀 조심도 하셔야 되고, 그동안에 이렇게 저렇게 너무 힘들다 보니까 이해하고 넘어갔던 것들이 조금 터지는 형국이에요. 그래서 굳이 망신수가 아니라 하더라도 부부궁으로 조금 굉장히 파탄이 일어날 일이 좀 있으니까 그것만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육십의 임인생들은 인간 구설 시비 다툼이 계속 껴요. 그래서 인간의 판란이 드는 시월달이에요. 그래서 하반기는 이런 것들이 어, 시월달에 든다 하더라도 십일월까지는 조금 시끄럽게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인간 시비 구설 이런 것들을 조금 조심하셔야 되니까 내가 어떤 일을 하더라도 사람 때문에 내가 그 일이 멈출 수도 있고, 사람 때문에 내가 금전이 나갈 수도 있고, 사람 때문에 내가 마음이 아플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니까 내 옆에 있는 사람들한테 그동안에 내가 못했던 게 있으면 조금 오해가 있던 것들은 좀 풀어나가시고, 또 사람으로 인해서 다치지 않게끔 스스로 내 결계를 좀 확실하게 좀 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하반기에 드는 운은 나쁘지 않, 않은데 인간의 구설이 너무 심하다 보니까 내가 하반기에 드는 사업적이나 금전적으로 드는 운들을 못 잡으실 수가 있어요. 이게 왜냐면 사업도 사람이 다 연관이 돼서 하는 일들이기 때문에 별개가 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명심 잘 하셨으면 좋겠고, 칠십둘의 경인생들은 믿는 도끼에 발등 찍혀요. 그러니까 지인들도 마찬가지고 또 내 자식들도 마찬가지고 조금 소원해지고 외로워서 고립이 되는 형국이다. 그러니까 시월달은 제가 말씀 안 드려도 잘 아시겠죠. 어, 언행도 조금 삼가하셨으면 좋겠고, 또 자식이나 와이프한테 함부로 안 하셨으면 좋겠고, 또 우리 엄마들도 마찬가지예요. 엄마들도 남편이나 자식들한테 그동안에 내가 고생하고 살았던 거 다 그렇게 너무 얘기하면서 아저씨들 구박하지 마시고 조금 관계가 소원해져서 조금 고립될 수 있는 상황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히지 않게 혹시라도 칠십둘에 황혼이혼을 당하시거나 또 별거를 하시거나 이러면 너무 힘들잖아요. 자식들도 있는데. 그러니까 그거 한 가지만 조심하시고, 건강상으로는 뭘 조심하셔야 되냐면 어, 내가 몸에 조금 이상이 있다 생각하시면 빨리 병원을 가셔요. 어, 예전에는 풍도 진짜 많았지만 요새는 다 내추럴로 오거든요. 그래서 신경을 너무 쓰시는 바람에 조금 하반신 마비나 이제 이 뭐라 그러죠? 얼굴 어, 안면마비 이런 걸로 조금 내가 병원 출입을 하거나 나, 내한테 조금 지장이 생기는 그런 일들이 좀 생길 수가 있어요.
안면마비.
그러니까 그런 거 명심 잘 하시고 건강관리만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범띠들은 내년에 내 해를 만나요. 임인년에. 그러니까 그 운기 자체가 발복을 해요. 그래서 그동안에 고생들 너무 많이 하셨으니까 하반기에는 조금 자중들 하시고 내가 끌고 갈 수 있는 거, 또 밀고 나갈 수 있는 일이 있으면 밀고 나가라고 얘기했던 그 나이별로 명심 잘 하셨다가 내년에 들어오는 그 운기 자체가 발복을 하니까 그걸 분명히 빨리 낚아채서 잡으셔야 돼요. 그래서 상반기에 그거를 치고 나가지 못하시면 하반기가 조금 힘들어져요. 근데 상반기에 그걸 치고 나가시면 하반기까지 쭉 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범띠들은 힘내시고 아주 지금처럼만 똑똑하고 영리하시니까 그 기회들을 잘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도 말씀 감사합니다.
네.